존경하는 정갑윤 국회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완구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인천 부평을 출신 새정치민주연합 홍영표 의원입니다. 지난달 이완구 총리는 부정부패 척결이야말로 국가의 미래와 명운이 달린 시급하고도 중차대한 과제라며 부정부패 척결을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고 성완종 회장이 목숨과 바꾼 쉰여섯 자의 메모 증, 증언으로 권력의 장막 속에 숨겨져 있던 박근혜 정권의 추악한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부정부패와 정경유착의 고리가 박근혜 정권을 탄생시키고 유지시키는 동력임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한 몸이나 다름없는 전현직 비서실장, 현직 국무총리, 대통령, 심, 대통령 신복이라 알려진 유정복 인천시장, 홍준표 경남도지사, 이천십이 년 대선의 주역 홍문종 의원까지 박근혜 정권의 핵심 권력 실세들의 이름을 듣는 것만으로도 국민들은 커다란 충격에 휩싸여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정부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씻어내고 신뢰의 자본을 쌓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고 성완종 회장이 남긴 쉰여섯 자의 증언은 박근혜 대통령이 끊임없이 말해온 신뢰의 자본에 대한 파산 선고입니다. 공권력의 사유화를 통해 검찰을 청와대의 하명수사기관으로 전락시키고 신뢰로 가장된 화려한 유체이탈 화법으로 진실을 왜곡, 축소, 은폐해온 박근혜 정권에 대해 국민들은 분노하며 성역 없는 한 점의 의혹이 없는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완구 총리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제가 본 질의를 하기 전에 오전에 총리의 답변 중에서 지난 청문회 때 사과를 한 번도 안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과를 안 했던 말씀이 아니고, 어, 제가 국민, 네,
그것을 가지고 논쟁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언론 보도입니다.
네,
이완구 인사청문회 사과만 삼십 번, 사과 자판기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인사청문회 그렇게 오래전에 있었던 일도 아닙니다.
사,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그걸 좀, 네, 말씀하십시오.
네, 그 사과의 의미는 포괄적 의미에서 국민들에게 심려를 드려서 죄송하다는 그런 말씀이지 구체적 개별 사건에 대한 말씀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이 성완종 전 어, 회장께서 어, 이번에 자원 외교, 자원 개발과 관련해서 어, 수사를 받다가 이렇게 비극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저는 어, 해외 자원개발 국조특위의 간사입니다. 저는 검찰에서 이 경남 기업의 해외 자원개발 건을 수사를 한다길래 굉장히 의아스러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그 해외 자원개발의 혈세가 낭비된 것으로 총 규모가 육십일조입니다. 규모가 육십일조고 확정된 손실만 해도 한 사조 원에 가깝고 앞으로도 얼마가 더 낭비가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경남기업은 이천십이 년에 감사원에서 백십육억 원의 지분특혜를 받았다는 지적 외에 이 자원개발하고 관련이 없는 회사로 저희들은 알고 있었고, 그래서 국조특위에서 단 한 번 아마 지나가는 식으로 거론됐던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마치 이 경남 기업이, 기업이 몇십 조에 달하는 해외 자원개발 의혹의 대표적인 기업인 것처럼 어, 이렇게 검찰에서 수사를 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아했고, 아, 역시 이번에도 꼬리 자르기로 누군가 희생양을 만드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어, 성, 고 성완종 전 회장의 증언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원을 뒤지다 없으면 그만둬야지. 제 마누라와 아들 오만 것까지 뒤져서 가지치기 해봐도 또 없으니까 또 일조 원 분식 이야기를 했다. 저거랑 제 것을 딜하라고 그러는데 내가 딜할 게 있어야지요. 그리고 지난 일일 날 부인을 소환했습니다. 그리고 아들 회사 법인카드 이백만 원 쓴 것도 횡령 혐의로 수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원 비리에서 특별한 것이 나오지 않으니까 검찰이 별건 수사로 해서 저는 고 성완종 회장을 죽음에 몰아넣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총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성완종 회장 고인의 이 수사 아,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아, 전혀 알지를 못합니다. 아,
아니, 성완종 전 회장께서 죽기 전에 증언한 이런 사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검찰 수사가 잘 됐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예, 제가 이 수사에 대해서 전혀 보고받은 바도 없고 또 보고할 이유도 없고 보고할 그런 어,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과 해외 자원 개발 문제와는 저는 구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께서 조금 전에 지적하신 대로 현재까지 약 삼십사조 원 정도의 에, 국민의 세금이 투입이 됐고요. 또 앞으로 한 삼십여 조 내지 플러스 알파가 투입이 될 것 같은데 이 수사와 아, 성완종 회장 이 수사건과 본질적 의미에서 해외 자원개발 문제는 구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 오늘 제가 또 제보받은 것 중에 하나는 성완종 전 회장은 어, 죽기 전 두 시간 정도 김기춘 비서실장 집에서 부근에서 배회를 했다고 합니다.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누구도 나는 성완종 전 회장을 잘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완구 총리께서도 오늘 오전에 십삼 대 국회에 들어와서 일 년 동안 의정생활을 같이 한 것, 아, 저 이천십삼 년 이후로 한 것밖에 없다 이렇게 답변하셨죠.
그렇습니다.
네. 제가 또 오기 전에 어제 아주 분노에 찬 한 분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이 총리님 다 아시겠지만 지난번 인사청문회 때 우리 그 이완구 총리의 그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인사청문회에서 인준이 어려워질 것 같아서 충청 포럼에서 나섰답니다. 충청 총리 낙마되면 다음 총선 대선 두고 보자. 그런데 이게 이제 불법 게시물이라 붙일 수가 없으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 뭐 또 지도자 협의회 이런 명의로 해서 충남에서 수천 장의 이런 프랭카드를 걸었답니다. 이것이 전 성완종, 어, 그 회장을 중심으로 해서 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총리께서 알고 계셨습니까?
여기에 에, 충청 아니 전 전혀 모릅니다.
네. 아니, 이런 일은 알고 계셨냐고요. 저는 몰랐습니까?
예, 답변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성완종 전 회장께서 이완구 총리를 인준을 위해서 노력하신 것을 전혀 몰랐습니까?
전혀 모릅니다.
네.
예, 제가 답
나중에 고맙다는 인사도 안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전화통화도 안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답변 한번 좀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십시오.
여기에 여야를 막론하고 충청 의원님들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제가 충남, 충북, 대전, 세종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이완구를 청문회에 에, 아, 국회 비준에서 좀 어, 잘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프랭카드가 수천 매 달린 것으로 얘기는 들었습니다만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또 오전에는 제가 충청 포럼에 에, 뭐 전화해서 부탁했다고 그러는데 이 충청 포럼이라는 존재가 <laughs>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렇게 그 실체가 이렇게 무슨 뭐 조직화된 그런 조직이 아닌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또 저와는 전혀 연결이 없는 조직입니다. 또 성완종 회장님께서 어, 그때가 뭐 얼마 되지 않아, 한 두 달쯤 뿐이 안 되지 않았습니까? 저하고는 연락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저는 제 인준을 앞에 놓고 어느 누구와도 통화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충청권에서 프랭카드 한 수천 매가 붙은 것은 자발적인 그런 거로 제가 알고 있지, 충청 포럼과 제가 연결됐다거나 또는 그 당시에 프랭카드가 게재된 거와 저 개인적으로는 전 관련이 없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예. 뭐 모른다고 딱 잡아 떼시니까 제가 더 이상 이 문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이 지금 프랭카드 한, 한 장에 한 칠만 원 정도 한답니다. 그래서 아마 한 오천 장 이상이 에, 그 일대에 그 충청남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게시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실은 이것도 저는 어, 이 법적인 문제가 있을 거로 봅니다. 뭐 모르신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뭐 그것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성완종 전 회장을 비롯한 충청 포럼의 많은 분들이 아무튼 그렇게 총리님의 에, 그 인준을 위해서 노력을 했다. 이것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의원님, 이 자리에는 저 혼자 있는 것이고 충청권 여야 의원님들 함께 하십니다.
네. 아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아무리 이, 이 무슨 소리를 해도 어, 추후로 밝혀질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프랭카드와 관련해서 충청포럼에 전화한 적도 없고 성완종 회장과 전화한 적 없습니다. 필요하다면 제 휴대폰을 제출하겠습니다.
네.
그 당시에 성완종 회장과 통화가 됐는가 안 됐는가?
그러니까, 네. 아니, 뭐, 총리께서는 어, 성완종 전 회장과 전혀, 어, 연락, 접촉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예.
네. 그런데 삼월 이십이일 날 전화를 받으셨다고 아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지난 몇 년 동안에 단 한 번 그렇게 전화 받으셨습니까?
아닙니다.
네.
저, 이 이천십삼 년도 사월달 제가 보궐선거로 돌아가지고 같은, 와보니 같은 정당이 됐습니다. 선진당과 새누리당이 같은, 그러니까 같은 국회의원으로서, 어, 의정활동을 같이 했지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삼월 이십이일은 삼월 십팔일 날 성완종 회장 경남기업이 검찰로부터 압수수색을 받고 난 사흘 후에 저도 휴대폰을 보니 삼월 이십이일 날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억울하다. 좀 도와달라. 그래서 저는 법과 원칙에 의해서 수사를 하는 것이니 억울함과 그러한 게 있으면 검찰에서 밝히는 게 좋겠다 라는 말씀을 한 적 그겁니다.
그 평상시에 일체 전화도 없고 최근 만나지도 않았는데, 네.
아닙니다. 같은 국회의원을 했으니까 서로 의정활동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바로 이 자리에서.
그런데 그렇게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동료 의원이 가깝지도 않고 그런데 그렇게 구명하는 전화를 그렇게 총리한테 직접 드리고 그럴 수 있습니까?
네.
예, 그, 왜, 그 의원 시절에 같이 함께 의정 활동을 했으니까요.
네.
저 원내대표 때도, 예, 자주 만났으니까요.
좋습니다. 그, 아무튼 우리 이완구 총리께서는, 어, 성완종, 어, 고인이 되신 성완종 전 회장님하고 관계를 아무튼, 어, 없었던 걸로 이렇게 자꾸 말씀을 하시고 싶은 모양인데, 예.
아, 그렇지 않습니다. 국회의원 하면서 같이 함께 원내대표 시절에 소속 의원으로서 같이 의정 활동을 했습니다.
네. 아무튼 좋습니다. 성완종 전 회장은 이천이 년 그 십육억 불법 정치 자금을 자민련에 제공한 것으로 고생됐는데, 그 당시에 우리 이완구 총리께서 자민련 원내 총무이셨죠?
몇 년도 말씀하셨습니까?
이천이 년입니다.
이천이 년도면은, 어, 시기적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그때 이천이 년입니다.
이천이 년도 제가 신한,
아니, 한참 되긴 했는데 원내 총무고 그때 이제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네. 제가요?
그런데 아니요, 아니요. 성완종 전 회장이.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 원내, 자민련 원내 총무 하셨는데 그 일을 몰라요?
성완종 씨는 그 당시에 정당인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때 기업인이지.
그래도 아무튼 그 당시에 불법 정치 자금과 관련해서 고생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분이 정자, 정당인이 아닌 기업인으로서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네, 네. 아무튼 좀 그, 그렇고요. 어, 그, 하여튼 저 뭐 딱 부인을 하시니까 그렇습니다만은, 어, 그 고, 어, 성, 어, 성완종 회장의 측근들이 이 총리가 청문회 당시 여러 의혹이 제기되자 충청 포럼에 도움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런 증언들이 있습니다.
<laughs>
아, 예. 오늘 뭐 이 자리에서 그걸 부인하시니까 딱 잡아떼니까 제가 어떻게 입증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예.
충, 아니요. 의원, 네, 의원님, 충청 포럼의 실체가 뭔지는 모르지만 충청권의 수천 매의 프랭카드, 네, 알고 죄송합니다.
그렇게 돼서, 아니, 제 말씀 듣고 봐시.
예.
그래서 그런 요청이 있었고, 그래서, 어, 고 성완종 전 회장께서 장학재단 자문회의 간담회 등을 통해서 이 총리를 돕게 됐다.
네.
이런 증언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번, 이런 부분들은 진상이 좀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어, 오전에도, 어, 그 말씀을 하셨는데, 에, 그 성 회장 측근 두 전현직 군의원들에게 전화하신 문제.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합니다. 그 새벽에 열다섯 번 전화를 해서 서너, 서너 번 이렇게 통화를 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본인들은 협박성으로 받아들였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십시오. 의원님에 관련된 부분이 이 언론에 보도가 됐는데 그 말씀하신 분이 의원님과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다면 또 새벽에 전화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 사이라면 전화 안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도지사 할 당시에 군의회 의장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또 수시로 전화 그 당시에 지사할 때 수시로 전화했던 분이기 때문에 친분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하고 마침 그날이 토요일 날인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전화한 것이지 제가 그분과 친분이 없으면 전화할 수가 없죠.
아, 그러면 그분이 예, 그 거짓으로 언론에 말했고 그 총리님이 그것을 항의하신 겁니까?
네. 아닙니다. 제가 한 세 번, 네 번 정도 통화한 기억이 나고 나머지는 통화가 안 돼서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제가 여쭙는 것은 어, 그분들은 그 군의원 어, 이 누구시죠?
네. 네네. 그분은 전 통화는 안 했습니다. 그 이, 아닙니다.
아니, 통화하셨다는 분이요.
그분은 무슨 대변인 같아요. 전 뭐,
아니요, 아니요. 오전, 저기 저 전, 전 군의원으로 통화하셨다는 분이요.
아, 이용희 전 군의장님.
네네네.
예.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분이 에, 말씀하신 것을 언론에 이제 보도가 되니까 그걸 보고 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토, 전화하셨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는 그분이 거짓 증언을 했다고 생각하시고 확인 전화하신 겁니까?
어, 총리로서 아무리 개인적인 친분이 있다 하더라도 급한 마음에 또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말, 저, 그런 마음으로, 어, 전화한 것에 대해서는 의원님 지적도, 어, 제가, 네.
어떻습니까? 네. 네. 아니, 그런데 왜 그분은 이렇게 협박, 총리가 나를 협박하는 것으로 들렸다.
아, 그거는 좀 과한 말씀이죠. 어떻게 그, 글쎄 뭐 그분이 그렇게 느꼈는데 협박이라는 게 무슨 협박이 있겠습니까?
아니, 아니요. 그거는 그분의 말씀이에요. 제가 만들어낸 말이 아닙니다.
아, 이 좀 마른 세상에 협박이 되겠습니까?
네.
제가 한 얘기를 가지고 저렇게까지 나오는데 이 세상에 협박이라는 있을 수가 없죠. 그 공개적으로 저하고 통한, 통화 내역을 지금 다 이렇게 공개하는 마당에 협박이 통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좀 과한 말씀 같습니다.
과한 말씀이 아니고요.
그분들이 과한 말씀으로 저는 받아들입니다.
그분이 말씀을 하신 것이고, 네, 협박을 했다.
예. 예. 그리고 저는 정치인으로서,
국무총리가 협박을 했다. 이렇게 언론에다가 본인 스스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글쎄, 그건 뭐 그분들 생각이지만 저는 정치인으로서 제 이름이, 제 이름을 언급한 사람, 특히 저하고 친분이 있는 사람한테 더군다나 어, 성완종 회장이 돌아가시 직전에 에, 말씀 제 얘기를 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자, 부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지금, 네.
그러나 총리로서 좀, 어, 그 좀 자제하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알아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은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다음, 예, 들어가 주십시오. 다음은, 어, 법무부 장관 나와 주십시오.
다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마는 어, 고 성완종 전 회장께서는 어, 자원 쪽 뒤지다 없으면 그만둬야지. 제 마누라와 아들 오만 것까지 뒤져서 가지치기 해봐도 없으니까 또 일조 원 분식 얘기를 했다. 사실상 별건 수사에 대해서 아주 분노하고 그것이 저는 죽음에 이르게 한 중요한 한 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별건 수사를 해서 이렇게 문제를 일으킨 어, 서울중앙지검의 특수 일부입니까?
네, 특수일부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 조사하거나 수사하실 계획 없으십니까?
아까 다른 의원님의 말씀에도 제가 그 부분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는데요.
네.
이 사건 수사에는 러시아 캄차카 광구 어, 개발 관련해서 어, 이 어, 성 회장이 금융기관으로부터 어, 성공불 융자금을 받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자원 개발 비리와 연루가 돼 있는데, 어, 그래서 그 내용을 수사를 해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분식회계를 통해서 어, 금융기관을 속이고 성공불융자금을 어, 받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 회계의 분, 분식회계를 통해서 어, 기업비와 연결되고 또 해외 에, 그 자원 개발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수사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어, 자원 외교와 관계없는 별건 수사를 한 것이 아닌 것으로 보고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 별건 수사 관련한 먼지털이, 먼지털기식의 이런 기획수사, 이것에 대해서 수사나 조사할 어, 의사가 전혀 없다 이런 말씀이시죠?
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별건 수사를 한 것이 아닌 것으로 보고를 듣고 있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저는 이 문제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자원 개발은 이명박 정부 시절에 이십칠조, 앞으로도 한 삼십사조가 투자를 돼야 됩니다. 이미 이천십이 년에 감사원에서 최근에 문제가 된 국민의 혈세 이조 원이 최소 낭비된 카나다 하베스트 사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당시에 내부 수익률을 조작하고 또 할인율을 이렇게 만들어서 어, 이 사업을 한 여러 가지 것들을 그때 감사원에서 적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명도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무수한 해외 자원 개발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지금 검찰은 몇 년 동안 단 한 번도 수사를 안 했습니다. 이 성공불 융자만 해도 지금 팔십오 개사가 관련돼 있습니다. 유독 경남 기업을 이렇게 해서 어, 저는 어, 고 성완종 회장을 죽음에까지 이르게 한 것은 어, 이것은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 이렇게밖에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에, 지금 사실 이 문제가 되고 있는 해외 자원 개발 문제에 대해서도 권력의 실세나 산업부 등 정부 부처, 공기업 임직원, 이 단 한 명이라도 처벌한 적이 있습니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 감사원 감사 결과 보고도 그때 많은 사실들을 적발했습니다. 내부 규정을 위반하고 법을, 어, 위반해서 투자하게 한 이런 일이 있었는데 당시에 단 한 명도 고발 조치하거나, 어, 직원, 임직원마저도, 어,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 다 승진했고 지금 현재까지도, 어, 제가 말씀드린 캐나다 하베스트 최, 최소 이조 원 정도의 국민의 혈세가 들어갔는데 삼백이십구억에 매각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가 지금까지 덮어두고 있다가 왜 이 경남 기업의 백육십육억, 어, 지분 특혜 받은 것만 문제를 삼는 것인지, 그리고 성공불 융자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검찰에서 잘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 말씀을 좀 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어, 해외 자원 개발 투자가 시작된 지가 벌써 십여 년 가까이 됩니다. 어, 이것은 굉장히 큰 사업이고 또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에, 매우 중요한 국가적인 그런 과제였습니다. 다만 초기에도 그런 문제 제기가 없진 않았지만 구체적인 수사의 단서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제 수사의 단서들이 나타난 부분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남의, 경남기업의 그런 분식회계와 그것을 통한 성공불융자금을 받은 비리로 확인되었기 때문에 수사가 된 것입니다. 여기에 무슨 어, 뭘 범죄가 그전에도 있었는데 바라보고 있다가 이제 특정 기업을 수사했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 아니고 수사 단서를 저희들이 쭉 모으고 있었습니다만은 그것들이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니까 시간이 좀 걸렸었고 어, 그 과정에서 이제는 자원 비리가, 자원 개발과 관련된 비리가 어, 이제 발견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 검찰에 특수 역량을 모아서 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특정 기업에 대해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이 전혀 아니고 저희들은 범죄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것을 토대로 해서 수사를 시작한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권력의 실세를 지키는 그런 성역을 만드는 수사나 하지 마십시오.
성역 없이 수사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성완종 회장은 경향신문과의 인터뷰에 앞서 녹음은 잘 되고 있냐며 거듭 확인했다고 합니다. 맑은 사회를 앞장서 만들어주시고 꼭 좀 이렇게 보도해달라며 정확한 보도를 부탁했다고 합니다. 목숨을 건 증언이 권력에 의해 거짓으로 바뀌지 않을까 걱정했던 망자의 초조감이 느껴집니다. 지난해 세월호 사고로 대한민국의 참혹한 밑바닥을 목격한 국민들은 정직 신뢰, 청렴의 재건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강조해왔으나 최종 파산해버린 신뢰의 자산, 이제 우리 모두의 손으로
홍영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강원 강릉 출신의 새누리당 권성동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